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중고차를 소개한 남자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가지고 나온 중고차는요, 강남의 산타페라고 불리는 자동차죠. 강남 사모님들, 사장님들이 너무나도 좋아하는 suv 레인지로버 스포츠 이 세대 모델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레인지로버 스포츠 차량은요, 별명이 하나 있어요. 바로 도로 위의 요트. 그만큼 승차감이 엄청 좋은 자동차입니다. suv 특성상 솔직히 승차감이 좋기 어려운데요, 저희 까다롭기로 유명한 강남 사모님, 사장님들이 선택한 에스유브이예요. 얼마나 승차감이 좋겠습니까? 다들 아실 거예요. 이 레인지로버 차량 하면요, 신차 가격이 정말 살벌합니다. 해당 모델도요, 신차 가격이 일억 사천만 원이나 있던 정말 고가의 자동차인데요. 이 레인지로버의 장점이다 단점이 뭐겠어요? 바로 감가 아니겠습니까? 해당 모델도 감가를 엄청나게 때려 맞은 차량입니다. 무려 일억 이상가량 감가된 삼천백구십만 원에 지금 보여드릴 예정인데요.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해당 모델을 신차 말고 중고차로 많이들 구매하시는 이유 중에 하나죠. 자, 해당 모델의 제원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천십오 년식에 십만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하지 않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당연히 용도 이력 없고 올 현금으로 구매를 하신 차량이고요. 미세 누유, 미세 누수 불량 같은 거 하나 없는 차량이고요. 자동 풀타임 사륜 구동의 차량이기 때문에 지금처럼 눈 내리는 겨울 시기에 타시기 아주 딱 좋을 만한 차량을 삼천백구십만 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원까지 간단하게 설명 듣고 오셨는데요. 이 레인지로버를 제가 리뷰한다고 하면은 간혹 가다가 욕을 남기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분명히 뭐 잔고장이다, 수리비다, 기타 등등으로 뭐라 하실 분들도 계실 테지만, 확실히 이 레인지로버를 구매를 하고서 직접 몰아보고 리뷰를 남기시는 분들은 크게 없을 겁니다. 하지만 저 직업 자체가 중고차 딜러이기 때문에 많이 판매해보고 주변에서도 많이 타고 다니는데요. 열 대 중에 한두 대꼴로는 잔고장이 확실히 있긴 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도 이 차량을 국산차처럼 타고 다니실 분들한테는 절대 추천을 안 드리고 있습니다. 요즘같이 추운 겨울철에는요, 전자계통이 확실히 약하기 때문에 오 분 정도의 예열 시간을 필수적으로 하시면서 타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고요. 사전에 정비만 미리미리 하신다고 하면요, 유튜브에서 겁주는 것처럼 수리비는 크게 나오시지 않을 겁니다. 네, 이제 디자인도 한번 살펴보셔야겠죠. 디자인 자체가 야, 진짜 괴물 같은 녀석입니다. 진짜로 커요. 실제로 와서 보신다고 하면요, 와, 이 차가 이렇게나 컸어? 라고 놀라실 정도로 어, 국산차랑 비교하자고 하면 뭐 거의 팰리세이드급 그 정도의 대형 패밀리 에스유브이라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하지만 디자인은 굉장히 라인 자체가 둥글둥글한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둥글둥글한 디자인이기 때문에 남녀노소 누가 봐도 와, 차는 진짜 예쁘구나 라고 느끼실 겁니다. 전면부의 본넷 쪽에는 레인지로버라는 엠블럼과 함께 전면 full 엘이디 헤드라이트도 함께 부착이 되어 있고요. 전방부 옵션은 전방 감지 센서와 함께 전방 카메라도 함께 부착이 되어 있죠. 야, 확실히 이렇게 큰 에스유브이에는 자녀분들 태우시기에는 굉장히 어렵잖아요. 그래서 사이드 스텝이 있는 걸 굉장히 추천 많이 드리는데 이 차량도 사이드 스텝이 있습니다. 바로 문만 열면 전동 사이드 스텝이 나오기 때문에 저처럼 키가 조그마한 사람이 타도 어우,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자녀분들한테도 이런 필수 옵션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전체적인 풀 샷 한번 보여드릴까요? 차가 얼마나 큰지? 야, 진짜로 크지 않나요? 압도적입니다. suv, 대형 에스유브이를 찾고 계신다고 하면은 정말 요 차만큼이나 크고 실용성 있게 사용하실 만한 차량은 크게 찾기 어렵지 않을까 싶네요. 네, 후면부 디자인도 일단은 레인지로버, 디스커버리 요런 애들이 어, 패밀리 룩이 굉장히 뚜렷합니다. 아이덴티티라고 하죠. 자기만의 색깔이 굉장히 뚜렷한 애들인데 해당 모델도 이 레인지로버의 아이덴티티를 듬뿍 담고 있는 차량인 것 같아요. 굉장히 빵빵하고 뚱뚱해 보인다고 해야 될까요? 하지만 둥글둥글하기 때문에 또 밉지가 않아요. 요런 게 바로 이 스포츠 차량의 매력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후방부 옵션도 한번 보여드리면요. 일단 전동 트렁크는 일억 사천짜리 없으면은 당연히 욕해야겠죠. 트렁크 용량 자체가 굉장히 넓어요. 보시는 것처럼. 네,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이 차량을 타고 다니시면서 좁다는 생각도 전혀 안 하시고요. 해당 모델은 육 대 사 폴딩까지도 되기 때문에 굉장히 넓게 사용 가능하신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육 대 사 폴딩이 이렇게 완료가 되면요, 용량 자체가 이천 리터는 충분히 넘습니다. 야, 제가 요즘 캠핑에 빠져 있어 가지고 캠핑 장비를 조금 많이 구매하고 있는데요. 확실히 세단에는 캠핑 장비 넣기가 너무 불편한 것 같아요. 그래서 suv 차량 구매할까 지금 생각 중이긴 한데, 이런 차량 있으면은 정말 부족함 없이 사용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지금 보신 차량 시트 색상이 tan 시트라는 차량 색상입니다. 네, 화이트 바디에 실내는 이 tan 시트가 들어가 있는 모델을 많은 분들께서 찾는다고 하는데요. 확실히 그냥 봐도 예쁘잖아요. 그래서 많이들 찾는 게 아닐까 싶은데요. 해당 모델이 외관은 조금 투박하고 막 그렇게 생겼지만 실내 디자인은 굉장히 세련됐어요. 이렇게 큰 차에는 뭐 레이아웃 같은 게 뭐 지저분하게 되어 있으면은 굉장히 보기 싫은데 간결화가 잘 되어 있다고 할까요? 보시는 것처럼 버튼 시동 켜고 딱 들어가 있고요. 디스플레이, 그리고 공조기, 그리고 기어봉, 콘솔 쪽 라인, 어, 굉장히 세련되게 잘 빠졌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레인지로버지만은 한글 지원이 전부 다 되고 있고요. 내비게이션 기능도 다 되어 있고 해당 모델 같은 경우에는 터치 패널 형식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보여드리면 화질 자체도 굉장히 선명한 거 보실 수가 있고요. 공조기 시스템도 dual full auto 에어컨 기능인데요. 이렇게 안쪽으로는 전자식으로 표시창도 나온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서 아래쪽 콘솔 쪽 라인 한번 보시면요, 에어서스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들 함께 나타내져 있고요. 요즘 같은 눈 오는 날씨 딱 요거 틀어주면은 눈길에서 미끄러지실 일은 절대 없을 겁니다. 자, 핸들도 진짜 예쁘게 잘 빠지지 않았나요? 전면이 다 탄 시트로 되어 있으면 정말 이상했을 텐데 테두리는 검정 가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좀 더 보기 좋다고 해야 될까요? 그렇게 보여지고 가운데에 레인지로버라는 엠블럼과 함께 우측으로는 네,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핸들 열선 기능과 함께 트립창을 조절하는 컨트롤러, 그리고 계기판 사진 한번 보여드리면요, 전면 풀 전자식 계기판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확실히 이 열을 탈 때 이렇게 사이드 스텝이 있으니까 자녀분들도 타기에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제가 키가 좀 작잖아요. 자녀분들하고도 딱 사이즈가 맞을 텐데 굉장히 편안하게 올라탈 수 있을 것 같고요. 시트가 아, 탄 시트 정말 예쁘네요. 저도 이제 봤는데 제가 만약에 레인지로버 스포츠를 구매한다? 화이트 바디에 탄 시트가 들어가 있는 걸 꼭 구매하지 않을까 싶고요. 이 열에도 독립적으로 당연히 삼 단계 조절 열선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다는 점 참고하시죠. 네, 오늘 준비한 자동차는요, 강남의 사모님들이 선택한 자동차죠. 레인지로버 스포츠 이 세대 모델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해당 모델 같은 경우에는 저 정말 최고 높은 등급의 차량이기 때문에요, 없는 옵션이 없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엔진 상태도 너무나도 좋고 승차감도 정말 요트 같은 승차감을 보여줬던 자동차인데요. 해당 모델 판매 금액 삼천백구십만 원이라는 전국 최저가로 만나보고 싶으신 분들 위쪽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이렇게 가성비 좋게 매일매일 찾아뵐 예정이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모중고차 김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